인간은 맛을 느끼는 능력을 통해 안전하게 음식을 섭취하고 필수 영양소를 얻습니다. 특히 감칠맛은 생명 유지를 위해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감각입니다. 하지만 현대에 들어서 우리는 단맛과 짠맛에 너무 치우치거나 기업들의 경쟁과 이익을 위해 지방과 당 성분이 과도한 음식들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감칠맛은 단백질 섭취 시 몸에 신호를 보내어 소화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맛을 느끼는 순간 입에서는 침이 분비되고 위에서는 소화액이 나와 단백질을 원활하게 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느끼는 5가지 기본 맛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맛 설탕 등에서 느껴지는 달콤함, 짠맛 소금에서 느껴지는 짭짤함, 신맛 식초나 레몬에서 느껴지는 상큼함, 쓴맛 산나물이나 커피에서 느껴지는 쌉쌀함, 감칠맛 고기 육수, 생선구이 등에서 느껴지는 깊은 풍미. 이 외에도 고추의 매운 성분은 입맛을 자극하여 음식을 맛있게 만듭니다. 유럽에서 인기 있는 토마토, 치즈, 버섯, 생선 등은 글루탐산, 이노신산, 구아닐산이 풍부합니다. 이탈리아의 대표 요리인 알리오 올리오는 마늘과 올리브 오일로 만든 간단한 파스타지만 마늘과 고추의 매콤함, 올리브 오일의 풍미, 면의 단맛과 식감이 어우러져 깊은 맛을 냅니다. 영화 그랑블루와 알리오 올리오. 뤽 베송의 영화 그랑블루에서 주인공들이 크게 한입 베어먹던 스파게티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맛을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알리오 올리오의 재료는 간단하지만 이 정도로 맛있다고 할 정도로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이때 감칠맛을 높이는 비법은 엔초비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멸치류인 엔초비는 글루탐산과 이노신산, 지방 등이 풍부하여 사람들이 맛있다라고 느끼는 요리가 됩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은 발효입니다. 발효 과정을 거쳐 감칠맛이 더욱 강화되며 복잡한 맛으로 상승합니다. 발효와 건조 등의 과정을 통해 음식의 풍미는 더욱 깊어집니다. 우리나라의 전통 음식인 김치와 간장, 된장, 젓갈 등은 숙성과 발효를 거치며 감칠맛 성분이 증가하고 독특한 맛과 향을 갖게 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발효 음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페인의 하몽은 돼지고기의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글루탐산 등의 감칠맛 성분이 크게 상승합니다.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나 다른 치즈들도 장기간의 발효, 숙성을 통해 우유의 단백질이 분해되어 풍부한 맛을 내게 됩니다. 반면 숙성이 덜 된 치즈는 맛이 떨어져 사람들이 찾지 않게 됩니다. 익지 않은 과일의 강한 신맛도 마찬가지로 언제 먹어야 맛있는지를 우리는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그 능력은 유전적으로 각인됩니다. 남성과 여성의 맛을 느끼는 능력에는 차이가 없지만 개인마다 미각의 민감도는 다를 수 있습니다. 변질되기 직전의 음식을 알아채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미세한 냄새에도 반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혀의 미뢰수나 미각 수용체의 차이, 다양한 식사 경험의 부족 등에서 비롯됩니다. 이로 인해 손님과 주인 사이에 음식의 맛에 대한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는 음식을 갖고 식당을 개업하더라도 객관적인 평가를 받아야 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친분 관계는 배제하고 솔직한 피드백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조미료를 잘 사용하면 훌륭한 맛의 음식을 만들 수 있지만 기본적인 조리법과 신선한 재료가 받쳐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멸치 다시다를 사용할 때도 건 멸치로 육수를 내면서 시판 조미료를 첨가하면 더 진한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조미료만으로 만든 냉면 육수가 한때 화제가 되었지만 그 레시피만으로 냉면집을 창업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기본이 되는 식재료를 충분히 사용하고 조미료를 보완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손님에게 좋은 경험을 주기 위해서는 건 멸치, 버섯, 무, 양파 등을 넣어 국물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전국에서 가장 맛있는 김밥을 파는 분식집이라도 함께 제공되는 국물이 시판 우동소스에 물을 탄 것이라면 전체적인 평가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소탐대실이라는 격언이 생각나는데요. 전국에서 알아주는 김밥에는 그 음식의 격에 맞는 정성 어린 사이드 메뉴가 함께 해야 합니다. 진정한 음식의 풍미는 기본의 충실한 조리와 정성에서 나옵니다. 조미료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깊이 있는 맛은 신선한 재료와 발효, 숙성 등 전통적인 비법, 조리법을 통해 완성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음식은 비로소 먹는 이에게 풍부한 미각의 경험과 문화적 가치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음식은 우리의 삶과 밀접한 연관이 있으며 그 안에는 자연의 섭리와 선조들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다양한 식재료로부터 얻는 복잡하고도 아름다운 풍미는 우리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전통 음식의 과학과 감칠맛의 비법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맛있고 건강한 음식은 정성을 들인 기본 조리와 적절한 조미료 사용, 그리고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데서 시작됩니다. 앞으로도 전통의 지혜와 과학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의 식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소바 강사 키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